안녕하세요. 매스웍스의 강효석 프로입니다. 배터리의 전열 특성을 고려한 배터리 팩 모델링 및 해석에 대한 네 번째 영상에서는 고정밀도 배터리 열 모델을 위한 차원 축소 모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은 냉각판의 파우치 타입의 배터리 셀과 연결된 배터리 팩입니다. 냉각판의 구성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그림처럼 냉각판이 아래에 있다면 배터리 셀은 냉각판에 가까운 쪽이 온도가 낮고 반대쪽이 온도가 높게 온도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저항성과 aging이 고르게 분포되지 못하게 되고 국부적으로 온도 차이와 이로 인해 발생하는 온도 센서 위치에 따른 성능에도 영향을 미쳐서 BMS 개발 시에 어려움을 줍니다. 아시겠지만 배터리의 성능과 수명 그리고 안정성을 위해서는 배터리의 동작 온도 범위와 온도의 변화의 범위를 제한해서 동작하는 것이 안정적인 BMS 개발의 요구사항이 됩니다. 실제로 배터리 온도의 그라데이션에 대한 연구가 되어 왔는데요. OC로 방전함에 따라서 배터리 셀에 국부적으로 온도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시간에 따라 온도의 분포가 달라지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패브릭 센서를 통한 내부열 모니터링도 배터리 동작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며 센서 위치에 따라 온도 차이가 4도 차이가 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해석을 위해서는 모델링 시 고정밀도의 모델링이 필요로 하며 상세한 해석을 위해서 유한요소를 매우 작게 쪼개서 해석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해석이 매우 느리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시스템 레벨 관점에서 전체적인 거동에 따른 영향을 분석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솔루션으로 앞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시스템 레벨 시뮬레이션을 위한 1D 환경인 Simscape Battery와 유한요소 해석을 할 수 있는 Partial Differential Equation PDE Toolbox로 열 특성에 대한 차원 축소 모델을 만드는 방법을 혼합하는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열 모델에 대한 차원 축소 모델이 필요로 합니다. 배터리 열 모델에 대한 유한요소 해석을 위해 편미분 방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를 통해 해석의 정밀도에 따라 요소를 쪼개서 해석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석한 모델을 투영시켜서 차원 축소 모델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기존 유한요소 해석보다 차원이 줄어서 해석 시간을 유지하면서도 적절한 정확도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PDE Toolbox에서 제공하는 workflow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형상 정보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열 문제를 풀기 위한 modal 모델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각 요소별 소재의 물성치를 지정을 하고 mesh로 그 요소를 분할합니다. 이렇게 PDE Toolbox에서 경계 조건 내에서 유한 요소를 명령어 한 줄로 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된 유한 요소 모델을 reduce 명령어 한 줄로 차원 축소 모델을 생성해 줍니다. 만들어진 차원 축소 모델을 시뮬레이션 모델과 통합해야겠습니다. 그러기 위한 라이브러리를 직접적으로 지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열 모델에 대한 블락을 생성해야 합니다. 이 block은 Simscape Language를 사용해서 사용자 정의 블락으로 만든 것이고, Equations 부분의 코드를 보시면 주어진 수식이 그대로 구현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파라미터 창에서 PDE Toolbox에서 구한 차원 축소 모델의 파라미터를 설정하면 끝납니다. 이러한 방식에 대해서 쉽게 따라해 볼 수 있도록 shipping demo로 들어가 있고, 그 결과를 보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배터리 셀의 양극과 음극 등의 온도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셀의 온도 차이의 변화도 관찰하면서 요구사항을 충족하도록 BMS 알고리즘을 설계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온도들에 대한 변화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리해보면 배터리의 열 거동을 상세하게 해석하면서도 빠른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차원 축소 모델이 필요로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유한요소 해석 모델에서 시스템 레벨 해석이 되도록 PDE Toolbox에서 차원 축소 모델을 파라미터로 찾고 Simscape Language로 만든 블락에 설정하시면 온도 분포 특성에 대해서 Simulink 환경에서 동적 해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BMS 알고리즘을 설계하고 그리고 배포, 그다음에 실시간 testing을 통한 검증에 대해서 다룹니다. 다음 영상에 대해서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